정말 두려웠습니다. 이런, 왜냐면 이제 보통 사람이라는 그 영화에서 아무래도 제가 맡고 있는 역할 자체가 시대의 그런 뭐 옛날 조선 시대에도 그렇고 또 뭐 고려 시대에도 그랬을 것이고 오백 년 전, 천 년 전, 앞으로 오백 년 후에 이천 뭐 오백 년이라는 시대에도 누군가는 또 그럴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계속해서 어, 있어 왔었으니까. 근데 저는 성대모사를 한 건 아니고요. 어, 그냥 글쎄요, 누구를 모티브로 한 적은 없고 그 예전에 그 순수의 시대를 했을 때, 그리고 그 얼마 전에 저 빛나거나 미치거나라는 그 작품을 했을 때 그런 왕들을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많이 있었어요. 순수의 시대는 이방원이라는, 그리고 사실 빛나거나 미치거나는 처음 의도와 가면서 이제 그게 조금씩 조금씩 이제 신호배의 어떤 변화가 있었지만 광종이라고 하는 광종과 이방원의 어떤 태종과 그런 느낌은 뭔가를 찾아가기 위한, 그래서 어쨌든 어, 그 이후에 태평성대가 됐었다라는 식의 어떤 느낌들이 굉장히 있는 시대의 어떤 왕들이었었는데, 저는 이 인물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태평성대가 됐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이를테면은 시대에 자기가 생각을 했을 때 이게 소신이고 이게 신념이고 이게 맞다라고 생각하지만 소통이 안 됐던 사람들이 있, 있잖아요. 그런 사람이라면 어떨까? 그런 사람이라면 감정은 표현을 할 것인가? 그런 사람이 감정이 나오는 순간 어떤 말을 할 것인가? 그러지 않고 감정이 나오지 않은 어떤 대답을 의무적으로 얘기해야 될 때, 공부를 해야 된다는 상황이 있을 때는 어떤 말투가 될 것인가? 하다 보니 감정이 빠지면서 그냥 툭툭 편안하게 어떤 말을 하게 되는, 그래서 소위 말해서 이제 한평연기라고 굉장히 많은 부분에 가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하세요. 그럼 맞을 거예요. 그렇게 하는 건 어때요? 그런 권유형의 어떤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말투가 좀 그런 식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절대 성대모사를 해서 나갔던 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네.